이 며칠만 더 보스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를 가지고 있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마음대로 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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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감사합니다, 보스! 요 작은 녀석이 제 인생을 완전 확 바꿔놨어요. 아, 제가 보니츠 백화점 쇼윈도에서 진짜 잘 빠진 네이비 블루 수트를 봤거든요. 아, 물론 저는 베이지 수트에 이 아가 그리고 스포츠 재킷 몇 벌이랑 또 바지들도 가지고 있지만 보스, 일주일은 7일이나 되잖아요. 아, 존나 7일이나 되잖아요.
존나 7일째 되는 날은 쉬잖아.
아, 그 쉬는 날에는 원래 피에르 가르댕 수트를 입고 쉬는 겁니다, 보스. <laughs>
<laughs> 좋아. 넌 네 스타일을 개발 중이구나. 근데 한 가지는 명심해. 모든 건 적당하게.
아, 그 절제가 뭔가요, 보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내 신문은 가져왔나?
아, 물론이죠. 가판대에 들렀습니다, 보스.
<laughs> 고마워, 트립. 시카고 트립을.
아, 시계 한 대 태우시겠습니까?
좋지.
저도 한 대.
물론이야. 난 시카고가 너무 그리워.
보스?
그치?
제가 이 보스를 위해서 시카고 트리뷴을 가지고 오고 버번 앤 워터를 만드는 일이 정말 즐겁습니다. 근데 언제쯤 저한테 진짜 임무를 맡기실 거죠?
네가 준비됐을 때.
아, 저 준비됐습니다, 보스. 보스를 이렇게 잘 모시고 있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잘 모시고 있지.
아무도 보스를 건드린 사람 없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건드린 사람 없지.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도.
빌어먹을 모기한테도 한번 물린 적 없지 않습니까?
눈 물린 적 없어.
감기는 어떻습니까?
끄덕 없지.
훌쩍인 적도 없으십니다.
훌쩍이지. 이게 다 네 덕분이냐?
하, 물론이죠, 보스. 제가 곁에 있는 한 빌어먹을 세균 한 마리조차 이 집에 발을 못 붙여요. 아, 만약에 그 시카고 새끼 중에 한 명이 당신한테 총을 겨눈다! 전 그러면 그 총알과 당신 사이에 제 몸을 던질 거예요. 탕! 아, 아야.
<laughs> 그럼 무지 빨라야 될걸.
아, 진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보스. 보세요, 보세요. 탕! 허! 탕, 탕! 허! 보스, 저 먼저 떠납니다.
<laughs> 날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네 자신을 희생하겠다고.
물론이죠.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요.
대단한데?
그러니까요.
그래. 이걸 한번 써보지 그래.
이게 뭐예요?
구두 주걱.
봐봐. 자, 발을 신발에 넣고, 응? 누르고 빼고.
어? 아.
<laughs> 너도 한번 해봐. 이건 안 해도 되겠다.
발을 신발에 넣고.
누르고 빼고.
와!
<laughs> 바로 붙어.
발을 신발에 넣고.
누르고. 잘했어, 잘했어. <laughs> 기분이 어때?
아, 근사해요. 저 공중을 날아다니는 기분이에요.
좋아. 한 번 더 기회를 주지.
감사합니다.
그래, 너는 다시 버스에 올라탔어.
예?
하, 필립 얘기 들었지?
네.
그래, 너는 덩치를 연기하는 거야. 절로 가서 앉아.
덩치!
좋아. 너는 거기 앉아서 덩치를 연기하는데 무슨 일이 있어도 조금도 움직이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조금도 움직이지 않겠어요.
그래. 트리, 필립 옆에 가서 앉아.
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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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앉았다.
내게 천사의 날개 있다면
뭐야? 보스님 갑자기 노래 불러요.
괜찮아.
씨발 왜 노래를 부르는 거죠? 그 새끼 노래 안 했는데요?
괜찮아. 네 역할에 집중해.
예, 집중할게요.
좋아. 너는 지금 그 덩치 옆에 앉았어. 근데 너에게 공간이 없어. 어떻게 할 거야?
어딨어?
아무것도 안 해요. 예. 괜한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래, 넌 지금 덩치한테 허벅지가 눌려서 피도 안 통해. 얼굴도 막 터져 나갈 것 같아. 어떻게 할 거야?
얼굴이 터져 나가요?
그래.
그러면 살짝만 밀어볼게요. <laughs> 간 보기 위해서요.
아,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예, 살짝만 밀고 있어요. 와, 아, 와, 이 새끼 꿈쩍을 안 하네요.
아이씨. 그래, 어떻게 할 거냐고?
예? 예! 아무것도 안 해요, 보스. 예. 왜냐하면요, 저는 이제 제 모든 걸 통제할 수 있거든요. 그냥 터질 것 같은 얼굴을 붙들고 필라델피아 시내 도착할 때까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 거예요.
잘해. 지금 버스는 10,000원이고 혼잡해. 그런데 참전용사가 올라탔어.
참전용사요?
네, 끔찍하게 부상당한 베트남 참전용사야. 이 사람은 전쟁 때문에 아주 고환이 박살났어.
고환 안 돼요!
네, 걸어다니는 자체가 악몽이야.
오.
한 걸음 한 걸음이 고통이야. 내가 한번 해보지.
오!
내게
아! 씨발! 너무 아파! 아! 누가 나에게 자리 좀 양보해 주세요.
선생님 여기요! 여기 앉으세요.
거긴 못 앉아. 공간이 없잖아.
그럼 어떡해요?
아! 아!
저기 친구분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아!
저분 참전용사래요.
아이, 귀찮게 왜 이래?
뭐라고?
나는 한 땀도 못 움직여.
에이씨!
내게
보스, 그 새끼 말 안 했어요.
아! 너무 아파. 아, 약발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아이씨, 저 이제 약발이 떨어진대요.
뭐?
야, 너 지금 보스, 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 씨발. 아, 누가 나한테 자비 좀 베풀어 주세요. 아,
자비를 좀 베풀어줘요. 예?
안에 있는 니네 엄마한테 가서 징징대.
야, 너 진짜 죽어라. 보스 저 좀 애쓰고 있네요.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달라요! 아이 보스 정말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프다잖아요.
아, 나
보스 어떡하라고요?
너무 아파. 서 있을 수가 없어.
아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 너무 아파.
아우, 보스, 뭐가 올라와요.
안 돼.
이 안에서 뭐가 막 올라와요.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안 돼.
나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아, 살려주세요.
야!
밤이 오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게 뭐지?
카맥 스트릿 위로 가로등이 들어와요. 한 번은 제가 형한테 그거 말해줬어요. 형 저것 좀 봐. 저거 완전 기적 아니야? 처음엔 해가 떠올라. 그리고 필라델피아 북부를 지나 사라진다. 그리고 그 다음엔 카맥 스트릿 위로 가로등이 들어와.
형은 뭐래?
기적은 무슨 빌어먹을 기적이야. 저거 제너럴 일렉트릭 전기회사야.
그런 말 듣지 마. 기적은 기적이야. 저 가로등 하나하나 안에 태양의 작은 조각들이 들어가 있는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넌 현명한 사람이야. 절대 네 본능을 의심하지 마.
네, 그럴게요.
난 널 보살폈어.
아, 전철도 탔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해롤드가 나한테 비밀 알려줬어. 하루 종일 동전 넣어봐야 그 회전문 통과할 수 없다. 열려라 참깨! 이런 주문도 아무 소용없어. 근데 이거, 이 마음의 토큰만 있으면 모든 게 오케이야.
이거 전철 토큰이잖아.
해롤드가 나한테 이거 주지 않았다면 나 전철 탈 수 없었을 거야.
이거 그냥 필라델피아 전철 토큰이야.
나도 알아.
이거 누구나 살 수 있어. 전철 매표소에 가면 돼.
형은 나한테 전철 매표소 얘기 해준 적 없잖아. 형은 나한테 그 무엇에 대해서도 얘기해준 적 없잖아.
난 해야 할 일들이 많았어. 난 생계를 책임졌어. 난 책임들이 있었다고.
형은 내가 밖에 나가면 죽을 거라고 했잖아.
아, 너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 안 나는구나. 네 얼굴은 부풀어 오르고 혀는 입 밖으로 축 늘어져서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어.
형, 나 봐. 나 숨 쉴 수 있어. 내 얼굴 부풀지 않잖아. 내 혀 나오지 않잖아, 형.
나 오늘 산책했다니까. 내가 브로드앤올리까지 다녀왔다고. 거기서 사람들 산책하는 것도 보고 아이들 웃음소리도 들었다.
너 내가 흥미 없다고 했어.
더 이상 두렵지 않아. 왜냐면 해롤드가 나한테 뭔가 줬거든. 해롤드가 나한테 이거 줬다.